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참으로 놀라운 주제입니다. 죄된 인간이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고 하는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주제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을 때 사람을 하나님의 본성을 닮도록 지으셨지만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본성은 죄악으로 기우는 경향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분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분의 의로운 생애를 살 수 있는 능력도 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약속으로 우리가 에덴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 즉 신의 성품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정욕으로 인해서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해야 하고 지속적인 영혼의 투쟁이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키사 넘어지지 않게 하실 수 있는 분을 믿음으로써 모든 더러운 것에 우리의 영혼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잘 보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승리하는 믿음을 주시는 예수님은 어떻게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습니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이기실 수 있으셨습니까? 우리와 다른 성정, 즉 능력 있는 신성으로 죄를 이기셨나요?
말씀 가운데는 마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시험에 대해서 주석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주석입니다. 흑암의 권세는 하나님의 아들을 매 발걸음마다 공격했다. 그가 침례를 받으신 후 성령께 이끌리셔 광야로 나가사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당하셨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인간과 꼭 같은 성정을 가질, 가졌을 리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의 이론대로 말하면 만약 그가 우리와 꼭 같은 성정을 가졌다면 인간이 당하는 것과 같은 유혹을 받았을 때 그도 타락했을 것이라고 하는 이론이다. 그러나 그분이 사람과 같은 성정을 갖지 않았다면 그분은 우리의 모본이 되실 수가 없었다. 만약 그분이 우리의 성정에 참여하신 분이 아니라면 그분은 사람이 유혹받는 것 같이 유혹을 받으실 수가 없다. 만약 그분이 유혹에 굴복하는 일이 불가능하였다면 그분께서는 우리의 조력자가 되실 수도 없는 것이다. 그분이 당한 유혹과 승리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인간과 인간은 그 모본을 그대로 본받아야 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신의 성품, 다른 말로 말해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 하고, 돼야 한다고 하는 것이다. 또 선지자는 그분의 성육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만약 그리스도의 신성이 인성과 융합되지 않았더라면 그리스도께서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는 그의 지상 봉사 기간 동안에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었을 것이다. 한계가 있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이 놀라운 신비를 명확하게 밝힐 수가 없다. 그 신비란 두 속성, 곧 신성과 인성의 융합을 말하는 것이다. 우리는 그것, 이 성육신을 말하고 있죠. 성육신을 결코 설명할 수가 없다. 인간은 경탄하고 그리고 침묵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다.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이백이십삼 페이지, 이백이십사 페이지 가운데 나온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는 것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증거해 보이셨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죄인이 회개와 그리스도의 의를 믿는 믿음을 활용함으로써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고 정욕을 인해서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실증해 보이셨다.
또 이것이 우리의 특권이라고 하는 말씀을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주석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특권임을 깨달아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정결함을 입고 품성의 모든 흠은 깨끗이 고쳐져서 선을 위한 강한 능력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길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보증하셨습니다. 편지 사십사 페이지 천구백삼 년 가운데 기록한 선지자의 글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말씀 가운데서 인간을 위하여 그분이 무엇을 하실 수 있는지를 말씀하셨다. 그분의 은혜로 그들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따라서 정욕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극복할 수가 있다. 우리에게 이길 힘을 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또 다른 글 가운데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본, 즉 우리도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있다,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오셨다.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가 있는가? 정욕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함으로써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가 있다. 사단은 그리스도를 이기지 못했다. 그는 구주의 영혼에 발붙일 곳을 찾지 못했다. 그는 그의 발꿈치에 상처를 입히기는 했지만은 그의 머리는 손도 대지 못했다. 그리스도는 자신의 모본으로 인간도 완전하게 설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하셨다. 인간은 악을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 그것은 땅이나 죽음이나 지옥까지라도 정복할 수 없는 능력이요, 그리스도께서 이기신 것 같이 이길 수 있는 곳에 그들을 처하게 하실 능력이시다. 신성과 인성이 그들 속에서 연합할 수 있을 것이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주석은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람들에게 이길 힘을 주신다. 그는 사람들 가운데서 한 사람으로 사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 그는 인성의 책임들을 또 맡으시고 시험을 당하시고 시련을 겪으셨다. 그분은 인간으로 계실 때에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셨다. 그분은 성육신 하심으로써 새로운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를 얻으셨다.
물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도 받으셨지만은 그분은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인자라고 하는 이름을 쓰시기를 좋아하셨습니다. 그 말은 사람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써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실 수 있었다고 하는 것에 대한 증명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훈련은 완성될 것이라고 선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기신 것과 같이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주시는 은혜로 타락한 인류는 유리한 입장에 놓이게 될 것이다. 노력함으로 참을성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충실하게 계속 선을 행함으로 그는 영적 승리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같은 서신 육십사 페이지 가운데 보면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생명의 떡을 먹고 구원의 물을 마실 때에 그리스도를 향하여 자라날 것이다. 그들의 품성은 마음이 먹고 마시는 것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들이 받아들이고 복종하는 생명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들이 된다. 육십팔 페이지 가운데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시험 가운데서도 더럽힘을 받지 않고 그곳을 벗어나심으로써 아담의 수치스러운 실패와 타락을 구속하셨다. 이렇게 해서 그분은 인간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유리한 곳에 두셨다. 그곳에서 인간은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심으로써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 이렇게 해서 인간은 하나님과 연합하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된다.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나오는 그 말씀의 주석 가운데는 이렇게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수건을 벗은 얼굴로 그분을 바라본다. 그분은 그분의 사명과 율법과의 관계를 보고 그리스도께서 계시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영광에 감사를 드린다. 그리스도의 영광은 그 율법 속에 나타나 있다. 그 율법은 그의 품성의 사본이다. 사람들은 그분의 변화시키는 효능을 영혼에 느끼게 되고 마침내 그분의 형상대로 변화된다. 그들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되고 점점 자라나 그리스도의 형상과 같이 된다.
참으로 귀중한 말씀입니다. 아주 놀라운 그러한 시적인 표현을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에 대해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게 돼서 그리스도께서 이기듯이 이길 수 있다는 사상은 얼마나 고귀한가. 예수님은 우리의 충만한 소망이시다. 우리의 노래시요 황무한 땅에 있는 큰 바위 그늘이시다. 목마른 영혼에게 주시는 생명수이시다. 폭풍우 중에 우리의 피난처이시다. 우리의 의요, 우리의 거룩함이요, 우리의 구속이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개인의 구세주가 되실 때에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기이하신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신 자의 덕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원고 백이 페이지 가운데는 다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품성을 형성하는 법을 가장 잘 깨닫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성령께서 마음과 의지를 꼴짓고 모양을 잡으시기 위해서 들어오시는 때에 방해를 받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 자신이 생각해낸 모형에 따라 그들의 품성을 완전하게 꼴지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인간의 품성이 꼴지어져야 할 모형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은 곧 그리스도의 품성이다. 구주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될 것이다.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뜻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로 동의할 때에 그들의 삐뚤어진 특성은 사라질 것이다. 그들이 품성 가운데 있는 자신들의 비뚤어진 특성과 바람직하지 못한 성벽을 그대로 갖고 있기로 결심할 때 사단은 그들을 취해서 그의 멍에를 메우고 그를 섬기는 종으로 이용할 것이다. 그리고 리뷰 앤 헤랄드 천팔백구십이 년 사월 십이일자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고 그들의 모든 기질과 습관에서 그들이 그리스도와 맺고 있는 관계를 증거해 보여줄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그들의 품성과 기질의 선천적인 결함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을 때에 그들의 자리가 세속적인 사람들의 것과 다를 바가 있겠는가? 그들은 진리로 성화케 하는 자, 정결케 하는 자로 바르게 평가하고 있지 않다.
에베소 일 장 사 절 오 절의 주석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를 택하시는 하나밖에 없는 조건은 여기에 있다. 그것은 정욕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것이다. 우리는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야 한다. 약속의 말씀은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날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리고 인간 구속의 완성에 대해서 리뷰 앤 헤랄드 천구백육 년 사월 오일자 말씀 가운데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순종하심으로써 인간을 위한 구속을 완성하셨다. 이것은 자신을 떠나서 다른 사람에게 행하신 일이 아니라 인성을 취하사 자기 자신에게 하신 일이었다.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 한 존재를 인간에게 주신 것이다. 인성을 그리스도 안으로 들여오는 것, 타락한 인류를 신성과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구속사업이다. 그리스도가 인성을 취하신 목적은 그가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과 같이 인간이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그의 독생자를 사랑하시는 것과 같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요, 인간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되는 것이었다. 이것이 구속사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서신 구십칠 페이지 가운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인성이 인성의 감동을 주도록 그리스도는 인성을 취하셨다. 그는 자신을 낮추사 사람의 모양을 입으시고 종이 되셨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사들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이시다. 인성 속에 있는 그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인간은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주석의 말씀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불완전의 흔적을 가지시지 않으셨다. 그리스도께서 죄를 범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인성을 취하셨다고 하는 것을 믿지 않는 자들이다. 그리스도께서 실제적으로 시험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인가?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유년 시절로부터 장년기에 이를 때까지 그의 전생에 시험을 당하지 않으셨는가?
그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각양각색의 시험을 받고도 성공적으로 그 시험을 물리쳤기 때문에 그는 사람에게 완전한 모본을 보여주신 것이다. 그리고 우리도 그리스도께서 충분히 준비해 두신 것을 가지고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같은 주석의 말씀에서 아버지께 대한 그리스도의 순종과 꼭 같은 순종을 우리 사람들에게 요구하신다. 인간은 하나님의 능력과 연합하지 않고는 사단의 시험을 결단코 이길 수가 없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경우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였다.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보여준 순종은 어떤 한 낮은 하나님이 그보다 좀 더 높은 하나님께 드린 순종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에 순종하신 것이었다. 이런 의미에서 그분은 우리의 모본이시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세상에 오셔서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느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위급한 상황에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인간이 무엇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었다. 인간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고 그를 포위하고 있는 모든 시험을 이길 수가 있다. 계속해서 생명의 왕께서 신성에다 인성을 입으신 채로 그분이 책임을 진 구속의 계획을 수행한다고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다. 그분은 하늘 궁정에서 존경을 받은 바 있는 분이셨고 절대적인 힘을 익히 알고 계신 분이셨다. 그런 분이 인간의 수준에 그대로 머물러 계신다고 하는 것은 마치 타락한 본성을 가진 낮은 수준의 인간이 향상되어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이었다. 그리스도께서 타락한 상태 가운데 있는 사람의 품성을 취하셨, 취하셨고 사람과 같이 모든 점에 시험을 받으셨지만은 죄는 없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 있습니다. 그분이 죄를 지었다고 하면은 그분과 우리는 잃어버린 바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죄 없는 성품을 취하셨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은 그의 죄된 본성 가운데서도 죄가 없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 그는 그분 자신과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도 속죄 제물에 대한 완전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주석 칠 권 구백사십삼 페이지 가운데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본성의 참여자가 되는, 되는 때에, 다른 말로 말해서 거듭날 때에 하나의 죄된 성벽은 존속시킬 필요가 없다. 우리의 죄된 성벽이 그대로 남아있어도 있어야만 한다고 하는 법이 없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력 가운데 하늘 조정에서라고 하는 기도력 이백일 페이지 가운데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기 위해서 사람이 가져야만 하는 품성이 그토록 완전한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믿음이 없는 자들은 어느 누구도 그것에 도달하기가 가능치 않다고 말해왔다. 그러나 그보다 덜한 표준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주장하는 모든 자들에 의해 나타내져서는 안 된다. 믿음 없는 자들은 천국의 도움이 믿음으로 그것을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제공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만반의 준비가 하나님의 본성의 참여자가 되기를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해지기를 구하고 그렇게 하는, 그렇게 원하는 모든 영혼 모두를 위해서 마련되어 있다. 모든 결점은 식별이 되어야 하고 단호한 결심으로 품성으로부터 끊어버려져야만 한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 육십육 페이지 가운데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흠없는 생애를 사셨는데 이는 그분의 능력을 믿는 그분의 백성을 또한 흠없는 생애를 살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였다. 시험하는 자의 목소리가 사방에서 들려오기를 그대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지금에 와서는 요구되지 않는다고 말할 것이다. 이것은 사단의 고안이다. 하나님은 한 법을 가지고 계신데 사람은 그것을 지켜야만 한다. 인간의 행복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함에서 발견된다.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함으로 한 울타리에 둘러싸이게 되고 악으로부터 보호받게 된다. 우리의 의의 소망으로 그리스도께 매달리면서 우리의 생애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순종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것이다. 이것이 믿음의 의요. 이런 순종은 우리를 위해 거룩한 뜻을 이루게 하고 그리스도의 생애에서 나타났던 의와 완전함을 우리 생애 속에서 나타나게 한다.
우리 치료봉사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은 백팔십팔, 백팔십 페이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리고 그분의 생애는 인성이 신성과 연합할 때에 죄를 짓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다. 교회증언 오 권 칠백사십일 페이지에도 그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속죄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의 본성의 참여자들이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교회증언 팔 권 이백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그분께서는 타락한 인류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분의 능력과 효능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분께서는 친히 천사들의 본성이 아닌 인간의 본성을 취하시고 이 세상에서 죄로 더럽혀지지 않고 생애하셨다. 자, 우리들과 같은 인성을 쓰셨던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날마다의 성령의 침례가 없으셨다고 하면은 사단의 시험을 결단코 이기실 수 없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본이 되실 수, 되실 수도 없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서 승리하시는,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